반갑습니다. 하정욱입니다. 자, 오늘 구월 이십일 자, 챔스로 준비를 해왔습니다. 자, 새벽 네 시에 라치오 홈에 아틀레티코 마드리드가 원정으로 넘어가는 경기입니다. 자, 그러면 라치오 대 에이티 마드리드로 자, 분석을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경기 분석 들어가시기 전에 자, 저의 모든 영상은 참고용으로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더욱더 디테일한 분석과 그 다음에 조합픽, 프로토픽까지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에 문의하는 링크 있습니다. 그쪽 링크에 문의만 주시면은 자, 앞에 보시다시피 프로토 백칠 회차 공략픽 적중 내역입니다. 자, 이런 프로토픽까지 저희가 운영하고 있는 가족방에 픽을 받아보실 수 있으시니까 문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돈 드는 거 일체 없으니까 편안하게 문의 주시면 되고, 자, 그러면은 경기 분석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챔스 자, 분석하기 전에 일단은 간단하게 자, 스테이지 자, A조부터 H조까지 자, 누구 있는지 한번 보시고 짧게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일단 A조는 바이에른 뮌헨과 맨유, 그 다음에 코펜하겐, 갈라타사, 갈라타사이가 있고, 자, 그룹 B는 세비야, 아스날, 호벤, 렌스가 있습니다. 자, C조는 나폴리, 레알 마드리드, 브라가, 우니온 베를린이 있고, 자, 그럼 D조는 벤피카, 인터밀란, 그 다음에 잘츠부르크가 있죠. 자, 다음에 레알 소시에다드가 있고, 자, E조는 현재 보시게 되면은 페예노르트, 그 다음에 아틀리, <clears throat> 인터밀란, 아, E조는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라치오, 셀틱 이렇게 있습니다. 자, F조가 좀 죽음의 조라고 이번에 많이 나왔죠. 파리, 돌문, 밀란, 뉴캐슬이 현재 소속이 되어 있고, 자, G조는 맨시티, 라이프치히, 즈베즈다, 영보이스가 있습니다. 자, H조 같은 경우는 바르셀로나, 자, 그 다음에 포르투, 그 다음에 샤흐타르, 그 다음에 로얄 앤트워프가 있는 현재 소속되어 있다는 자, 챔스 A조부터 H조까지 보셨고, 자, 그러면 경기 영상 넘어가서 짧게 한번 또 보겠습니다. 자, 라치오 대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자, 꼬마로 한번 보겠습니다. 자, 현재 E조고 라치오 홈에 아틀레티코 마드리드가 원정으로 넘어가는 경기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이탈리아 세리에 경기와 라리가 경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일단은 해외 구매율을 보시더라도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현재 일 순위로 좀 많이 몰려있지만 그래도 무승부라는 별반 차이 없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자, 이 순위로 보고 있고, 라치오 승으로는 삼 순위로 현재 보고 있다는 점, 요거 해외 해외분들이 구매하신 거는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일단은 정배 측정을 보시게 되면은 일단 정배는 아틀레티코 마드리드로 지금 정배가 지금 현재 측정이 되어 있습니다. 최소 배당은 이 점 삼영에서 최대 배당은 이 점 육이로 현재 뭐 배당 흐름은 조금씩 오르고 있지만 내리고 있는 모습은 안 보이고 있고, 자, 그 다음에 하지만 무승부 쪽으로 현재 배당 흐름이 많이 배당이 떨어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최소 배당은 삼 점 영에서 최대 배당은 삼 점 사육으로 현재 이 경기는 무승부 쪽으로 흐름을 배당이 계속 떨어지고 있다는 모습을 보여줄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역배 라치오 흐름을 보시게 되면 최소 배당은 이 점 팔영에서 최대 배당은 삼 점 영이까지 현재 배당은 계속 오르고 있는 추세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일단 흐름 쪽에서는 일단 해외 구매는 해외분들은 꼬마를 많이 보고 있지만 해외 배당 흐름에서는 무승부로 현재 배당이 계속 떨어지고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이론적으로도 한번 보시면은 라치오는 현재 세리에 일 부 십육 위고 다섯 경기 중에 지금 패배가 세 번에다가 승이 두 번째로 그렇게 딱히 현재 분위기가 안 좋은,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라치오가. 자, 지난 경기에서도 공격적인 면에서 알베르토 카바다 종합은 제 역할을 했다고 할 수 있을 것이지만 문제는 지속적으로 불안한 모습을 보이는 경합 상황으로 이 때문에 수비 상황에서도 불안감이 심한 데다가 카탈리도 전개에 집중하지 못하고 있는 상태죠. 자, 아틀레티코 중원이 동적인 움직임과 피지컬 요소를 생각한다면 라치오의 중원 수비에서도 여전히 불안감이 있다고도 할 수가 있을 것이고 할 수 있을 것으로 현재 봐지고 있는 라치오입니다. 자, 아틀레티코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게 되면 십육 위까지 떨어졌습니다, 라치오가. 자, 아틀레티코 마드리드는 승무, 승, 승패로 현재 다섯 경기, 한 경기 빼고는 그래도 승점을 계속 꼬박 쌓고 있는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입니다. 하지만 발렌시아한테 앞전에 대패를 했죠. 보시면은 자, A매치와 세비야전 경기 취소에 영향이 있었던 상황이라고 봐야 할 것이고, 물론 데폴과 공백과 르마의 부상 등 운이 없는 상황도 있기는 했습니다. 자, 다만 중원에서는, 중원에서는 바리오스, 사울의 고군분투는 나쁘지 않았고, 특히 폼이 하락세였던 사울의 폼 상승은 상당히 고무적인 부분으로 기복이 그만큼 심하다는 거죠. 자, 그리즈만의 폼이 빨리 올라와야 할 필요는 있긴 하지만 중원의 루즈볼과 경한 상황에서는 긍정적인 효과를 기대할 수 있을 것으로 현재 봐지고 있는 아틀레티코 마드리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라치오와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지금 최근 분위기, 일단은 뭐 라치오는 분위기가 안 좋고 그래도 승은 꾸준히 챙겨가고 있지만 그래도 다섯 경기에서 그렇게 승 두 번밖에 챙겨오지 못했지만 세리에서도 초반이지만 그래도 현재 하위권을 지금 달리고 있는 라치오고, 자, 아틀레티코 마드리드도 잘 가다가 발렌시아한테 대패를 당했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이번 챔스에는 반등에 당연히 성공할 것으로 일단은 저는 예상은 해봅니다. 자, 그래서 아직 공격진의 폼이 완벽하게 돌아오진 않지만 중원에서의 경합 상황에서는 약한 라치오 약점의 피지컬과 동적인 움직임으로 노려볼 것으로 있을 것이고, 지난 경기 지긴 했지만 사울의 폼 상승과 바리오스의 고군분투는 그나마 건질 수 있는 부분이라고 봐집니다. 자, 라치오의 중원 경합 상황 약점을 여전히 지속 중이기 때문에 저는 이 경기 라치오는 안 보겠습니다. 무승부도 안 보고 저는 이 경기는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승과 저는 두 오버까지 추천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앞에 보시다시피 말 그대로 참고용으로만 해주시면 되겠고, 더욱더 상세한 내막 추천 조합은 아래 고정 댓글에 문의 링크 있으니까 문의 한번 부탁드리겠고, 구독과 좋아요도 꼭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